아, 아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에 놀러 왔는데 제 예전에 지금 일하는데 일했던 구칠라인 친구들을 만나러 두 명은 일하고 한 명은 울산에서 올라온단 말이죠. 그렇게 힘들게 모인 만남입니다. 저는 먼저 도착을 해서 자리를 잡고 있어 볼게요. 비가 오네. 어, 여기 뭔가 맛집 스멜. 하, 아무튼 이따 봅시다. 아니, 빨간. 아니, 어깨, 어깨, 어깨가. 예, 알겠어요. 아시겠어요? 앉으세요. 나도 리뷰 찾아보다가 간 거거든? 이게 빈속에 술 먹지 마 음료야. 마 음료.
마?
아.
마? 벌칙 아니야?
야. 살인마 아니야, 살인마?
내가 또 존나 바이크 타고 왔어. 바이크 타고? 아니, 구라야.
아, 깜짝이야. 놀랬잖아.
너의 볼펜은 어디 갔어?
아니야, 너 빤스도 보여줘야 돼. 거기밖에 없는데.
아, 그래도 한 개 남은 게 없어.
내 빨간 티는 이거야.
아, 뭐 이딴 걸 입고 와.
빨간 포인트.
너무 귀염이시다. 아, 오케이.
요구르트 같아.
이게 요구르트인데?
아, 겁쟁이. 제일 세게 생겨가지고. 상에 우리 물회 시켰거든? 너 먹을 거를 골라줘. 너가 고를 거, 먹을 걸 골라. 아, 설, 설명하면 여기는 전라도 여자고요.
내가 막 보통이 하나가지고.
여기 경상도 여자입니다.
마이 기라!
아, 깜짝이야. 먹어보자구. 짠다리. 넣고.
에라이씨.
안전해, 안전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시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 달 이상은?
어.
큰 눈.
그러면 그럴 것 같지 않아?
아니 근데 걔는 좀 돌, 동공이 돌출형인데 너 돌출형은 아니잖아.
돌출형.
나는 나는 오목, 오목형.
눈지가 완전 그거 함몰.
<laughs> 어, 잘한다. 잘한다.
전복. 진해, 진해.
아.
아, 아, 오이 빼달라니까.
맞네?
지금 빼, 지금 빼. 그럼 모를 거 아니야.
맞네, 맞네. 아, 근데 이렇게 잠깐 올려져 있는 것까지는 괜찮잖아.
어차피.
지윤아 이거 올려도 돼?
어, 다 상관. 어.
너무.
젖꼭지만 안 나오면 다 가능.
<laughs> 아예 아이씨.
이게 좀 녹아야 먹겠지. 이가 싫어 먹을 수 있겠나 이게.
아니, 나 한치가 없어 지금. 아, 이건가?
이거 한치 다, 이 하얀 게 다 한치야. 이거 하얀 거.
아, 그래?
어.
약한데?
아니 이거 후레쉬를 켜고 볼까?
좀 녹아야겠네, 근데.
음, 너무 차가워. 나 이런 거 못 씹어.
어.
근데 나는 프레임 때문에, 나 원래 맨날 육십 프레임 썼거든? 삼십으로 하라는 거야. 브이로그 같은 거는 삼십으로 하라고. 맞으실까요? 여기 와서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 덕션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네. 예, 예, 예.
자, 여러분. 자, 자기 눈앞에서 이렇게 손을 흔들어 보세요.
언니, 언니, 일로 와.
어, 오케이. 이게 손이 앞에 눈앞에서 흔들고 있죠?
네.
근데 이게 눈앞에서 그 잔상이 보이잖아.
네.
이게 한 이십삼 프레임이에요. 이십사 프레임. 사람 눈이랑 제일 똑같은 게 이십사 프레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육십이다? 그러면 이게 엄청 부드럽게 보일 거야. 슬로우 모션처럼. 그러면 어떻게 우리 눈이 봤을 때 어색하지. 이게 보통 육십으로 찍고 이십삼으로 추출할 때 슬로우로 걸거나 그럴 수가 있죠.
아! 예! 제가 그래요.
Yes, exactly.
그래서 내가 버블이 삼십으로 먹거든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헐, 칭찬받았다.
그럼요, 그럼요.
어, 예, 어, 예, 어, 예. 감사합니다.
자, 물러날게요.
그래, 전문가 달라.
전문가 다르다 해.
전문가랑 짠해야지. 들리려나 이게? 저 내년 구월에 결혼해요.
나 처음 알았어! 너 알았냐? 아, 얘도 몰랐네, 보니까. 구월에 한다고?
진짜로?
야, 내 생일에 맞춰서 할 필요는 없었는데.
야, 내 생일에 맞춰 필요 없어.
구월 십구일!
그니까. 어! 야, 누구 십구 일이고 누구지?
저, 저 어제 나 십오 일.
얘 십오, 얘 십오.
진짜로? 눈물 날 것 같아.
거짓말.
야, 얘 진짜 온다.
눈물 날라 그래. 진짜로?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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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 빼야겠다.
아니, 아무 생각 없어.
아, 한 잔 소맥 더 먹을게.
진짜로? 와, 진짜로?
도희는 춤춰야 되니까 준비하시고요.
진짜 모르겠어.
근데
대박이다.
그치, 오늘
너 만난 여자 없어?
헤어졌냐?
아이고.
아니, 그건 나
아, 그러면 아니다. 내가 삼 년이거든.
이 년 넘었을걸?
이제 삼 년 됐.
버드와이저 어딨어?
가방에 끝나 있지.
가방에 있어.
아예 다 먹고 왔어.
아, 먹고 온 거야?
버스에서 먹어.
어떻게 쉬를 참아?
미쳤네. 아니, 다시 이렇게.
거기다, 거기 다 맞지?
어?
다시.
볼래? 보여줄까?
이렇게, 이게 순환, 순환을 시키는 거야, 이렇게 순환을.
<laughs> 따라, 따라줄까? <laughs> 소맥 말아줄까, 소맥?
말아줄래. 소맥 말아준대.
아, 씨,
아, 꿀죽?
야, 구수하겠네.
그것도 보리야, 보리.
아!
너 안 본 새에 몇 절이 늘었다.
아, 진짜 씨. 야, 소리가 왜? 야, 언제 시켰어?
이거 일 인, 일 인, 오이?
왜? 아유.
건져봐, 어떻게든. 근데 있잖아. 여기서 되게 근육질이 우락부락해 보이는데, <laughs> 오이를 이렇게 빼는 게.
야, 오이 먹어야 키 커.
마야 먹었나 보구나.
오, 네. 어, 극, 극, 극.
어, 오히려 나 오이 안 먹거든. 나 키 작아서 좋아. 키 커서 뭐가 좋아.
아니, 언제 시켰대?
아까 이거 시켜도 돼? 하고 뒤에 바로 시켜버려.
은지 먹을래? 안 먹을래? 마지막 기회야.
괜찮아.
맛있다.
기역, 미음, 기역?
지엠지! 아, 난 그럼 지엠지. 잠깐만. 그렇게 할게. 비슷해.
그 말이 그 말이야. 그 말.
아니야, 아니야.
아!
엠지.
가면가!
가면가?
어, 난 지엠지. 지엠지.
지엠지. 지엠지.
야.
지엠지. 지엠지. 맞잖아. 지엠지.
아, 저질이야, 진짜.
지엠지.
아이, 일주일에 휴지 보고
잘 붙네.
아, 유튜브시다, 진짜.
안 먹었어.
알아서. 아, 웃다가.
아, 먹다가 안 먹었어.
아, 지엠지.
이게, 근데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조금 짜증나는 게, 그럴 거면 다, 뭐든 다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그거 만들자. 야, 너 엠에스에 어때? 너 엠에스
마상?
Mouth shut up?
아니, 마셔.
어우.
어때? 너 마셔. 엠에스.
아, 근데 이건 너무 별로다.
아, 해랑 이거, 그거 안 맞잖아, 해랑.
어?
해랑 안 맞잖아.
해?
엠에스 해. 안 돼, 안 돼, 안 돼. 딴 걸로 해.
마셔라 해. 이렇게 할 수도 있어. <laughs> 중국인 버전.
마셔.
마셔라 해.
네, 그러다가 이제 헤어졌는데 내가 먼저 물었지. 이제 카톡 그 당근으로.
왜 너는 첫 만남에 딱
어. 바이크 타고 아까 사투리 쓰시던데. 바로 다음 날에 자기야. 해장 해장 뭘로 할래?
자기야, 내 여보야, 내 하나뿐인 사랑.
한 몇 년 뒤에.
어. 어.
그럴까봐 조금 이거는
아, 쉬다, 쉬다. 아니야?
아, 그래서 궁금한 게
지엠지?
지엠지?
난 지엠지?
지엠지? 지엠지? 이상해.
뛰어서 뛰어서 말하.
오케이. G to the N to the G. G to the N to the G.
아, 뛰어서 말하라고, 뛰어서.
지엠지. 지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G to the N to the G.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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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예, 가봅시다, 가봅시다. 예. 아.
여기 왔죠?
공장형이야. 렌장.
아. 아씨. 개 아파. 씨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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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준비 준비.
그렇게 하면 더 힘들지.
하나 둘 셋. 일어났잖아.
진아 왜 힘들어?
아니 무릎 박았어.
저희 처음처럼 하나랑 카스 하나랑요.
열산.
나는 연어가 너무 좋아.
나 중국어 배웠잖아. 영어에서.
진짜?
일본어 배운 거 아니야?
S S S. 여기까지. 다른 입장일지 몰라. 아니 네가 말하는 걸.
일정 비율을 반영해서.
아, 그니까 네가 원하는 것까지.
우리 사랑해.
아, 과천 안 간다고 하면?
어. 상록수역.
과천 시청을 들렸다가 갈수 상관없네.
상관없대?
어, 다.
오케이, thank you.
뭐 찍는 거예요?
여기서 마카오까지 대충 그냥 걸릴 거예요.